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세무 재질. 여기도 여기랑 똑같은 고무 재질로. 여기 강조해야 될 게 듀라캡. 정말 안 닿는 고무. 반대쪽은 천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 통풍 잘 되도록 여기 천으로 되어 있어요. 천으로. 여기 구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천으로. 여기 근데 이 고무가 정말 안 달아. 정말 안 닿는다. 정말 달지를 않아요. 제가 이거 검은색이 있는데 요거랑 다른 신발이랑 킥플립을 거의 3일 정도씩 하루 종일 했을 경우의 비교 차이의 그 사진을 같이 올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깔창 부분은 뒤에 여기 쿠션도 아주 좋아, 좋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반스 프로 신경을 좀 많이 썼어요. 느낌이. 깔창이 일단 이렇고요. 여기가 지금 뭐 울트라 뭐 저기 3D 뒤꿈치 어쩐지 굉장히 편해요. 네, 굉장히 어쩐지 굉장히 편합니다. 이거. 푹신푹신하고, 그렇다 너무 말랑말랑하지 않고, 그리고 여기는 틀을 잡아주는 건지 몰라도 이렇게 딱딱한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굉장히 편합니다. 굉장히 편해요. 아니 진짜, 아니 제일 편한 것 같아. 편하게 제일 편해. 제일 편하고 뒤꿈치 안 아프고 다리 안 아프고. 왜 이걸 아직 안 신어봤는데 왜 하냐면 이거 검정색이 있어요. 이거 검정색이 잠깐만. 지금 현재 신발장이 거의 반스, 거의 반스 프로, 클래식 프로. 자, 요거 두 개씩 두 개 있고, 또 듀라캡. 듀라캡이 너무 마음에 들어.
자, 거의 반스입니다. 거의 반스. 자, 거의 반스. 이거 검정색이 있어요. 제가 검정색이 이걸 먼저 신어봤는데, kickflip을 한 4일 정도 한 거, 그 다음에 kickflip을 얘도 한 4, 5일 된 거. Flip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다른 신발은 찢어지고 막 그냥 이게 고무가 아니라 뭐 지우개 느낌의 아주 굉장히 약한 재질이라면 얘는 듀라캡 굉장히 뭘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탄탄합니다. 굉장히 안 닳아요. 아주 미친듯이 갈았는데 안 닳아요. 안 닳아. 그래서 가격 차이는 둘이 좀 나지만, 나 같으면 산다. 나 같으면 산다 쪽. 아주 좋아요. 아주 아주 튼튼하고 듀라캡 아주 튼튼하고 아주, 예, 안 답니다. 안 달아요. 아, 좋아요. 자, 이거 한번 놓고, 자, 다시 이걸로 넘어와서 안을 한번 보네. 안에는 뭐 보통 신발. 근데 느낌이 조금 달라요. 뭔가 이 가죽 이 부분들이 발을 좀 잡아주고 있다는 그런 안전감을 주는 느낌. 이런 옆에 같은 데가 이렇게 좀 이렇게 감싼다는 그 안전감을 좀 주는 신발이고요. 그리고 바닥 재질을 보면 왜 나눠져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검정색 부분이 더 저거 강하게 만들어놨네. 뭐 브레이크, 땅 브레이크, 그것도 이렇게 브레이크 걸 때 브레이크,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신발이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신발 운동화 색깔 다르면 이 흰색 끈도 이렇게 같이 넣어져 있어요.
네, 뭐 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더 자세하게 제가 사기 전에 이런 게 좀 궁금해가지고 자세한 거, 특히 여기가 궁금했을 것 같아요. 여기. 이거 고무야, 고무. 고무. 자, 반스 TNT 자, 리뷰. 나 같으면 산다 안 산다? 난 산다. 로 산다. 나는 산다로 마무리를 짓고, 네, 리뷰를 끝내겠습니다. 나중에 이걸 신는 모습도, 신고 타는 모습도, 예, 종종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